10월 16일 토요일자 매일경제신문 살펴보겠습니다. 종합면 대출 막혀 월세 구했는데 전세 난민의 분통, 정부 오락가락 대출 규제에 계약 서두른 세입자 또 혼선. 아이고, 거리두기 새 조정안 박스 기사로 상세하게 소개해주고 있네요. 사면 한국도 노벨상 배출하자. 전세계 1% 과학자, 한국의 46명 노벨상 실망하긴 이르다. 이렇게 인재들은 많이 있는데 한국 기초과학 본격 시작 30년도 안 됐지만 곳곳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 긍정적인 내용이네요. OECD 국가별 과학기술 혁신 역량 순위, 세계 상위 1% 한국 과학자 수, 한국 연구기관 세계 영향력 순위 등을 박스 그래프로 잘 정리해주고 있네요. 그래도 서울대 51위, 카이스트 56위, 연세대 134위, 포스텍 146위, 유니스트 147위. 과학 외교 함께 가야 한다. 일본은 스웨덴의 연락사무소, 한국은 차일피일 논의만 하고 있다. 현지 정보 수집 분주한 일본, 국제사회 존재감 키우고 자국 내 연구에도 활용하고 있다. 우린 언제까지 이렇게 일본보다 한 발씩 늦어야 될까요? 대장동 관련 기사, 요 사진 기사 하나 보시면 15일 경기도 성남시청에서 열린 대장지구 이주자 택지보상 관련 협의에 참석한 심중진 화천대유 공유대표가 대장동 원주민들의 항의를 받고 있다. 화날만 하죠. 수천억 원씩 이익을 가져가는데 원주민들에게는 보상이 그만큼 미치지 못했죠. 정치면 정치 외교 부분 중에 북 대화제재 틈 보이자 한국 미국 정보수장 북핵 대표 연쇄회동하고 있다. 북핵 문제가 좀 더 잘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국제면이고요.
미국 SNS가 중국에서 전멸했답니다. 링크드인 서비스를 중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에 이어 통제 검열 강화에 결국 백기. 중국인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링크드인까지 전부 서비스가 안 되는군요. 중국도 대단한 나라예요. 아주. 아이고, 중국이 첫 태양 탐사위성 발사를 성공했답니다. 태양을 탐사한다. 경제금융면입니다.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 부담 일부러 축소하고 있다. 유경준 국민의힘 의원이 고정금리 대출자도 대상에 포함됐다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네요. 기업증권면. 정제마진 2년 만에 최고치, 정유사사 4조 원 영업이익 기대. 정유사들이 이렇게 영업이익이 큰데 왜 기름값은 계속 올리고 있을까요? 석유제품 수요 크게 늘어 공장 가동률 80% 육박. 기업증권 소식이고요. 부동산면이네요. 반값 복비 19일부터 적용한답니다. 9억 매매된 수수료 450만원. 중개사협회는 헌법 소원을 예고하고 있다. 사회면입니다. 유동규는 구속, 김만배는 기각, 운명 가른 세 가지를 분석을 했네요. 혐의, 녹취록, 조사 성실도, 구속영장, 기각 발부. 사진 기사가 하나 재밌네요. 궁중문화축전 보러 가야겠네. 궁중문화축전 개막을 앞둔 15일 서울 경복궁을 찾은 시민들이 전시된 달 항아리를 구경하고 있다. 15일부터 경복궁에서 궁중문화축전이 시작되는 모양입니다. Weekend 섹션이네요.
북한 수중발레 국가대표에서 한국 정착한 류희진 씨를 소개하고 있네요. 북한 이주민 탈북민인가요? 책 소개면입니다. 비트코인의 미래, 도시의 보이지 않는 99%, 우리 엄마가 살아온 얘기네. 엄마들. 달콤한 사랑인 줄 알았는데 섬뜩한 심리조종 당했네요. 가스라이팅. 교보문고와 예스24 주간 베스트셀러 소개도 되고 있습니다. 교보문고와 예스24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순위가 좀 차이가 있죠. 커리어 그리고 가정, 코로나 재택근무가 남녀 소득 격차 줄일까? 세포부터 우주까지 거기엔 열역학 법칙이, 아인슈타인의 냉장고. 신간소개입니다. 소수의 희생이 불편한 당신께 의무란 무엇인가? 어느 에디터의 독일어 분투기, 나의 독일어 나이. 에듀테크도 교육 불평등을 초래한다. 언택트 교육의 미래. 퓰리처상 수상자의 신작 장편 할렘 셔플, 유니콘 기업 위에 데카콘 기업, 아세안 슈퍼앱 전쟁, 공정의 시대로 가는 지름길, 페어플레이어. 계속해서 새 책 소개입니다. 달리기는 제가 하루키보다 낫습니다. 조선의 은밀한 취향, 웨하스를 먹는 시간, 여전히 서툰 어른입니다. 지속불가능 자본주의. 라이프스타일면입니다. 사이언스면도 있네요. 여행하는 인류, 이젠 운류 대항해 시대. 스타트렉 주인공이죠. 커크 선장도 90세에 날았다. 민간 우주여행 활짝. 민간 달 여행도 성큼 다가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스페이스X에서 민간인 8명 모집 중 2023년 일주일 일정으로 추진. 달 여행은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여행 비용 소개는 없네요. 문화면입니다.
K 웹툰 속의 독립영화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같은 속옷을 화제작으로 부상했다는 내용도 있고요. 스포츠면, 미디어면이 있네요. KBS 수신료 인상안 내달 국회에서 결론을 낸다. 1,300원 올려 월 3,800원, 여야 모두 인상안에 부정적이다. 사람들면, 주말 칼럼입니다. 사설 살펴볼까요? 탄력받는 부울경 메가시티 한국경제의 새로운 성장축 되길. 두 번째, 글로벌 물류 대란에 삼성에까지 협조 요청한 바이든 미 대통령. 세 번째, 헌혈 부족 얼마나 심각하면 교통 벌점 공제 제한까지 나오겠나. 자, 여기까지 10월 16일 토요일자 매일경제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